안녕하세요. 오늘 모란 장날 꽃안의 행복농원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맨 처음에 선택된 이 선인장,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원숭이 꼬리예요. 원숭이 꼬리에 이렇게 신기한 주홍색 꽃 봉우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럼 원숭이 꼬리 한번 따라서 올라가면은요, 이렇게 행잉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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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걸려 있습니다. 오, 꽃대가 이 위에도 있습니다. <laughs> 꼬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머리 부분에도 있어요. 이야, 행잉으로 이렇게 걸려 있는데, 아유, 대단합니다. 원숭이 꼬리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우꼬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여우처럼, 아이고, 너무 귀엽습니다. 꼬리도 짧고요. 어머, 이렇게 보니까는 이쪽에는 철화 부분도 있습니다. 너무 이쁜 선인장입니다. 원숭이 꼬리, 여우 꼬리, 그 다음 여기는 용발톱, 이야, 여기는 창이고요. 자, 여기는 춘봉철화. 색감 대단합니다. 춘봉철화요. 그 다음에 멀리서 밥그림 창입니다. 야, 여기는 창도 아주 많고요. 여기는 백야 군생입니다. 아우, 이두씩. 어머, 이거는 블랙퀸이고요. 제가 조금 방향을 달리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laughs> 이미 안쪽으로 들어와서, 야, 이거는 불야성을 이룬다고 그러죠? 야, 색감 너무 이쁩니다. 제가 너무 이쁜 것들 이렇게, 아우, 귀여운 다육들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또 다른 쪽으로 한번 옮겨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국민 다육이들만 모아놨습니다. 값이 좀 저렴하고 튼실하고 잘 자라는 이런 다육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값은 어떻게 되냐? 한 개에 2,000원이고 세 개에 5,000원. 값도 그리 비싸지 않아요. 아우, 너무 오랜 시간 걸려야 이만큼 이룰 수 있는 다육들인데요. 하나에 2,000원인데 세 개 사면은 1,700원 꼴입니다. <laughs> 너무 싸잖아요. 대화금입니다. 대화금. 여기는 이런 또 선인장이네요. 이름은 이렇게 쓰여있네요. 자, 황금사 튼실합니다. 도테랑이요. 아우, 화분이 모자랄 정도이고요. 자, 마룬힐 꽃은 이렇게 핍니다. 이건 색감이 아우 또 너무 연두빛을 보여주는 이쁜 다육입니다. 여러분, 이 생장점 부분 한번 보시면 흑장미 까맣게 보이죠? 흑장미도 값이 고가였는데 많이 저렴해졌어요. 히르메스, 아이고 대단합니다. 어머, 자구들이 엄청나네요. 잎장 촘촘하고요. 아, 물도 빠지지 않고 아주 이쁩니다. 어머, 사장님 혹시 이거 이름은?
길바.
길바. 아, 그 유명한 길바를 제가 이름을 말씀 못 드렸어요. 여기는 삼두 보이고요. 그러면 사장님 여기는 전부
네, 3개 5,000원이요.
값이 엄청 싼 거예요. 스타버스트 튼실합니다. 색감도 이쁘고요. 아이고, 미싱류 이것도 뽀얀 분이 아주 특이하고 잘 자라주죠. 고사홍 보세요. 어머나, 환엽이고요. 정말 튼실하고 탄탄합니다. 아, 히르메스 다시 보여드리면은 아우, 욕심납니다. 환엽 두브라. 여기는 5층 탑. 아우, 튼실한데요. 여기는 멜로디. <laughs> 금방 통통통통 아름다운 음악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멜로디. 여기는 프리린제 색감 아주 곱네요. 오, 이렇게 클 수가 있나요? 스킬라. 웃자란 게 아니라 아주 탄탄합니다. 튼실합니다. 스킬라. 방울복랑이고요. 그런데요, 특여복접이 또 꽃대를 올렸습니다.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금화옥 보여드릴게요. 골든시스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군생입니다. 블루엘프 꽃대 <laughs> 올렸습니다. 핑크팁스고요. 파랑새, 파랑새.
파랑새. 이게 물들면 또 붉게 되죠. 가을을 기대하시고 지금 사가시면 좋겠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이것도 전부 군생입니다. 이두가 사이좋게 있는 것도 있고요. 큰 것과 작은 것이 있는 것도 있고. 담두도 있고요. 자, 사해파도 튼실하고요. 미파 있고요. 사해파, 이거는 미파 구분이 되죠. 이름도 이쁜 미나도 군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아보카도 크림도 자구를 달고 군생입니다.
가격이 얼마라는 게 나와요.
수도 이야, 이렇게 튼실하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왁스 창이고요. 마디바. 세상에 마디바를 이런 거를 3개 5,000원이면 엄청 저렴한데요. 이런 거는 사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잘 기르시기만 하면 이게 또 잘 자라는 편이고요. 아주 이뻐요. 알바 뷰티. 이거는 잎장 끝이 아주 특이하죠. 실버스타 기천. 옆집에 호파시는 사장님 아주 큰 소리로 설명해 주십니다. 오렌지 몰로 여기까지 다 들려요. 실버스타. 메비나도 자구가 엄청납니다. 에버그린, 핑크 샴페인, 노슈라리아, 바이솔 종류입니다. 국법사. 여기는 여러 종류의 바이솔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만큼 많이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어머, 여기 우주목 보세요. 이야, 엄청납니다. 선인장도 아주 대품입니다. 오늘은 꽃안의 행복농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쁜 다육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